자, 뒤태 콘테스트, 뒤태 포즈, 뒷모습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포즈. 네. 네, 좋습니다. 자, 좋은 포즈 나올 때마다 함성과 박수 주세요. 자, 앞모습 공개하겠습니다. 자, 뒤로 돌아주세요. 박수! <laughs> 네. 아, 얼굴이 점까지 아주 디테일이 살아있는 지금 분장입니다. 역시 3학년이 되니까 분장에도 퀄리티가 있는 것 같아요. 퀄리티가. 지금 1, 2학년보다 좀 더 완성도가 있는 분장이 나왔습니다. 자, 순서대로 자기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3학년 1반 이계원입니다.
3학년 1반 이계원. 자, 다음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춘향이 엄마 월매입니다.
춘향이 엄마 월매, 예.
Hello, my name is 선자.
선자, 네. 강렬한 첫인상 주고 있습니다. 선자.
안녕하세요. 정근육입니다.
오, 근육이! 네. 여성으로서 가지기 힘든 근육을 가지고 있네요, 지금. 네. 하체부터 상체까지. 자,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김철순입니다.
김태순이. 네, 김태순이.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짤치입니다.
짧죠? 짧죠? 무슨 뜻이죠?
짧은 치마요.
짧은. 짧은 치마, 짧죠? 네. 좋습니다. 아, 짧지? 죄송합니다. 제가 늙었어요. 자, 3학년들 준비 많이 했습니까? 준비 많이 했나요? 네, 좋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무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상갈제의 마지막 무대를 멋지게 장식해 줄 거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인터뷰 한 가지만 더 하고 가겠습니다. 자, 내가 실제로 여자가 되었다면 가장 해보고 싶었던 일. 내가 진짜 여자라면, 하루만 여자가 되었다면 정말 해보고 싶었던 일을 한번 이야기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가 생각하는 그걸 말하면 안 돼. 네, 방송용으로. 그럼 생각하는 거 살짝. 안 돼! 자, 뭘 하고 싶었는지 한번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없는데.
특별히 없어요? 여자 하고 싶은 게?
말하면 안 된다 해서.
여기서 말할 수 없는 19금. 네. 자, 여자가 된다면 뭘 해보고 싶은가요?
클럽 가서 남자 꼬시고 싶어요.
남자 꼬시고.
특이한 취향의 소녀가, 자, 자꾸 이상한 행동하지 마세요. 네. 네, 손을 정위치해 주세요. 네. 한국말 할 줄 알죠? 네, yes, no, no, yes, no, yes, yes. English가 제가 되니까요. 저도 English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여차가 되었을 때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죠?
I'm going to 여탕.
여탕. 이 목욕탕? 목욕탕에서 여탕에 한번 여탕 청소부로 취직을 하고 싶답니다. 네. 다음, 여자가 되었을 때 하고 싶은 일.
치마 입고 춤추고 싶어요.
네, 치마 입고 춤추고 오늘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네, 이따 기대하겠습니다. 네.
해변가에 가고 싶습니다.
오, 시크해. 시크해, 시크해. 해변가에 가고 싶답니다. 네, 분위기 있게. 치마 입고?
당연하죠.
남자와 같이?
생각해 볼게요.
오, 시크해. 쉽지 않아. 쉬운 여자 아니에요. 네, 다음 여자가 된다면?
선생님을 유혹하고 싶습니다.
나를? 저도 쉬운 남자 아닙니다. 네. 아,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우리 3학년 친구들의 화려한 무대. 먼저 댄스부터 보겠습니다. 댄스. 댄스 보여주세요. 자, 음악 주세요. 아, 박수! 함성! 네, 필살기 나왔습니다. 5번 선수 필살기 나왔어요. 자, 바로 음악. 아, 좋습니다. 역시 3학년들 마지막 무대답게 지금 화려한 화끈한 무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시 인터뷰 잠깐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분장한 거 아니죠? 분장한 거 아니에요? 받아가면 큰일 납니다. 이러고 받아가면 큰일 나요. 네. 제모하세요. <laughs> 네. 제모. 요즘 레이저 좋으니까 돈이 없으면은 사과 테이프, 정 테이프. 예, 좋습니다. 자, 우리 후보자들 중에 개인기를 한번 해보겠다. 난 개인기가 있다. 우승에 한 발 다가설 수 있는 개인기를 가지고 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좋아, 좋아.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안 나오면 이상해. 자, 좋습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자, 전체 뒤로 1번. 자, 1번. 아, 네. 신발까지. 가산점 1점 주겠습니다. 신발. 네. 아, 키를 12cm, 13cm는 되는 것 같아요. 저걸 신고 지금 2시간째 대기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개인기는 어떤 걸 할 거죠?
걸스데이 기대. 가운데만. 가운데만.
가운데만? 댄스?
네.
노래 필요한가요?
아니요.
네, 준비 안 됐어요.
네, 안 해도 돼요.
네. 가운데만. 자, 저도 함성과 박수 한번 주십시오. 기대 시작! 오케이, 자, 박수! 네, 좋습니다. 3학년도 지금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춘향이 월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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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매는 어떤 개인기가 있죠? 섹시 포즈. 앞에 1, 2학년들이 많이 했는데 뛰어넘겠죠? 그 포즈를?
모르겠어요.
네. 최대한 성인스럽게, 어른스럽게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 방송사고 내지는 19금 TV에서 나오는 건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뭐 꼴 같은 거 잠시 제가 저 검사. 오케이. 네. 자, 섹시 포즈 보여주세요. 네. 아, 선글라스를 꼈어야 되는데. 자, 좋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뭘 하고 있는지 전부 다 하나씩 기억하세요. 나중에 호응으로 여러분들 점수를 줘야 되니까. 자, 선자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예, 예. 어떤 개인기를 가지고 있죠?
섹시한 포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섹시 포즈. 섹시 포즈. 리얼 섹시 포즈. 레알. 레알.
레알.
예. 좋습니다. 자, 선자의 섹시 포즈 갑니다. 네. 네. 좋습니다. 뭔가 뜨거운 게 꽉 밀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섹시 포즈. 자, 아, 근육이 근육이의 개인기는 뭐죠?
섹시 포즈.
섹시 포즈?
네.
근육이 두드러집니까?
아, 예.
네. 근육이의 섹시 포즈, 섹시 포즈 가겠습니다. 주세요. 자, 못 본 쪽은 못 본 쪽도 하면서. 자, 이쪽에 있는 친구들은 잘 못 봤어요. 그죠? 이쪽은 다 잘 봤죠? 어땠어요? 더러웠나요? 네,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저도 여기서 못 봤는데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 우리의 눈은 아름답고 순수하기 때문에, 네, 보지 마세요. 네. 다음 개인기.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떤 개인기가 있죠?
섹시 포즈.
네, 섹시 포즈. 시크한 섹시 포즈. 시크. 느낌 있는? 네, 좋아요. 네. 자, 섹시 포즈 가겠습니다. 기대하세요. 갑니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털 뽑았나요? 네, 털 날리면 안 돼요. 이런 거. 자, 마지막. 마지막 선수. 섹시, 아, 뭐야. 개인기 어떤 게 있죠? 네, 또 섹시 포즈. 지금 섹시 포즈로 쭉 가고 있습니다. 그죠? 댄스 하나, 섹시 포즈 다섯.